오늘은 2024년 갑진년의 하반기 운세를 각 일간별로 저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이제 이벤트를 하나 열어보려고 해요. 제가 향이사주 사주 채널을 운영을 한 지 거의 3, 4년 정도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함께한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구독자분들이 16,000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번 여름 때 한 17,000명 정도 구독자분들을 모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되지는 않아서 이제 16,000명 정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과 좀 용기를 내서 계속해서 소통을 해 나가려고 요즘에 노력 중에 있습니다. 초창기 때부터 향이사주 인스타가 있어요. 그래서 인스타에 지금 팔로우를 해주신 분들이 200분 정도 계신데, 제가 여기에다가 인스타 아이디를 요렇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요렇게 많으신데 요즘에는 인스타가 핫하잖아요. 인스타 친구를 제가 지금 모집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인스타 팔로우를 해주신 다음에 그거 캡처해가지고 제 카카오톡 채널이 있거든요. 카카오톡 채널, 옛날에는 요거를 플러스 친구라고 불렀어요. 카카오톡 채널 향이사주 쪽으로 인증샷이랑 그 다음에 예 아니요로 yes or no로 답할 수 있는 질문과 생년월일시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참여를 할 때를 대비를 해가지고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는 질문 한 개로 이제 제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팔로우와 참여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일간별로 흐름을 말씀을 드리고 그에 따른 조언까지 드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여러분 2024년 갑진년이 제가 최근에 9월 운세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는데 내년이 이제 2025년 이제 을사년이잖아요. 이제 을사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게 2월부터예요. 2월 초 춘분부터 시작을 하니까 9월부터 이제 1월 정도까지 시간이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하반기의 기간을 그렇게 잡았을 때 우리가 벌써 2024년이 상반기가 훨씬 넘었죠. 훌쩍 뛰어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한번 자신이 살아온 그런 2024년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면서 앞으로 남은 하반기 때는 내가 어떠한 방향으로 좀 계획을 세우고 남은 24년을 살아나가면 좋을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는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갑목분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갑목과 을목분들 같이 제가 비교 분석하면서 말씀드릴 거니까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갑목분들은요, 9월부터 이제 내년 1월까지 쭉 살펴봤을 때 점점 분위기가 고조가 돼요. 분위기가 점점 고조된다라고 하는 거는 내 자신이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이 점점 생긴다라는 거예요. 계속 생겨나요. 그게 갑목 자체의 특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의욕이 계속 생겨나긴 하지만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하반기 흐름이 생각이 너무 많아요. 생각이 많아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계속 생기고 이렇게 분위기가 고조되는 것에 있어서 자꾸 좀 주춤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하지만 롱런하고자 하는 마음이 중요하겠죠. 내가 하반기까지 이러한 고조되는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금 유지하겠다. 그리고 생각이 점점 많아지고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지만, 그래서 주춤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밀고 나가겠다, 롱런하겠다라는 갑목 특유의 그러한 도전 정신을 끝까지 좀 가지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각이 너무 많아질 수 있는데 갑목분들은 그런 것들을 덜어내시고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을목분들 볼게요. 을목분들도 이제 갑목분들과 비슷한 흐름이긴 해요. 비슷한데 계속해서 하고 싶은 것들이 계속 생겨날 수가 있어요. 사주에 이제 갑목분들과 을목분들 모두 이제 화기운이 많으면은 요런 현상이 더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또는 사주에 금이 많은 경우도 해당이 되거든요. 금이 많은 경우는 약간 타의적이 될 수가 있어요. 타의적. 그러니까 내가 원해가지고 바빠진다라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이 자꾸 나를 불러낼 수가 있어요. 자꾸 불러내면서 분위기가 고조되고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좀 받아가지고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 되나? 요렇게 하면서 분위기가 고조가 될 수가 있고 하고 싶은 것들이 지속적으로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갑목과 을목분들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 공통으로 봐주시면 되는 거고요. 을목분들은 핵심이 뭐냐면 하반기 때 차분하게 내 할 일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차분한 스탠스를 유지를 계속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무언가 욕구가 계속 생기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계속 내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를 차분하게 밀고 나가시고 할 일들을 계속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을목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 할 일을 하면서 상당히 현실적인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이득이나 이익 이런 것들을 함께 챙겨주시면 상당히 좋고, 내가 이런 것들을 같이 챙겼을 때 더 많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중간에 약간 지칠 수가 있어요. 중간에 지침이 있을 수가 있지만 지치고 생각이 많아질 때가 힘을 내야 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속해서 꾸준히 차분하게 할 일을 해 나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갑목과 을목분들 24년 갑진년 하반기 흐름 살펴봤고요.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서 저한테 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병화와 정화분들의 2024년 하반기 흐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병정화분들 비교 분석해드리면서 같이 볼 거니까 나누지 마시고 한 번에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병화분들은요, 24년 하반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결과를 내는 운이에요. 내가 상반기까지 계속해서 무언가를 달려온 것에 대한 결과가 도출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병화분들은 힘을 내셔야 돼요. 내가 조금 지치고 힘들다 라고 했을 때 조금 휴식을 갖고 다시 재정비를 하시고 결과를 볼 수 있는 시기가 하반기 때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힘을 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상반기 때 결과를 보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가 상반기 때 얼만큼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결과의 정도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과가 갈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내 사주를 열어봤을 때 임수라든지 아니면 계수나 지지, 자수, 해수 이런 글자들이 수기운들이 많은 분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반기 때 부담감이 늘 수가 있어요. 부담감이 늘고 무언가 긴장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건강 쪽에 좀 무리가 되실 수가 있으니까요.
관리를 꼭 해주시고 영양제 같은 것들을 챙겨 드시면서 체력 관리 해주시는 게 반드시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정화분들도 비슷한 흐름이긴 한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설명을 드려보면 정화분들은 이제 병화분들이 점점 갈수록 좀 부담감과 긴장도가 이렇게 높아지는 모습이에요. 근데 정화분들은 부담감과 긴장도, 스트레스 지수가 이렇게 높아졌다가 낮아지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가 팍 높아졌다가 정점을 찍고 그래도 차차 이렇게 내려오고 안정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정화분들도 또한 하반기 때 이제 결과가 나와요. 결과가 나오고 정화분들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가 그 결과를 통해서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내가 상반기 때 해왔던 일들을 계속해서 해나갈지 아니면 그대로 멈출지 선택을 하는 시기인데, 상반기 때 내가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상반기 때 얼마나 노력을 내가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고, 내가 생각했을 때 상반기를 좀 나는 다소 잘 보내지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하반기 때 조금 더 열심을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우리 병정화분들 2024년 갑진년 하반기 흐름 살펴봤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셔서 저한테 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무토와 기토분들의 2024년 갑진년 하반기 흐름 살펴보도록 할게요. 무토와 기토분들 함께 비교 분석해드리니까 따로따로 보시지 마시고 한 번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기토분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토분들은 이제 상반기와 하반기로 2024년을 나누어 봤을 때 그 스케일 자체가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훨씬 더 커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즉, 상반기 때는 하반기와 비교해서 상반기 때가 스케일이 좀 작으셨거든요. 그 스케일이 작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상반기 때 나의 현실적인 이득에 상당히 집중을 했어요. 현실적인 내 이익만 챙겼죠. 근데 하반기 때는 내가 신경 쓰는 범주가 상당히 넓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상당히 넓어진다고 해서 양간만큼의 그런 넓이를 가지는 건 아니지만 상반기와 비교를 했을 때 하반기 때 확실히 내가 신경을 쓰는 그런 범위가 넓어진다. 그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내 스스로 일 같은 것에 대해서도 조금 더 그 영역을 상대적으로 상반기 때보다 넓혀가려고 하는 그러한 흐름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경 쓰는 범주가 넓어지면서 여기로부터 결과를 도출해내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토분들은 미시적인 생각보다는 거시적인 생각과 그리고 시야를 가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더 내가 넓고 크게 생각을 해야겠다. 당장에 내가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조금 더 큰 이익이나 이득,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토분들도 기토분들하고 좀 비슷한 그러한 흐름을 가지는데요. 무토분들은 핵심이 내 뜻을 펼치는 그러한 하반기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는 이제 기토분들하고 좀 비슷해요. 상반기 때는 내 뜻을 펼치더라도 내 중심이었어요. 상반기 때는 나 중심이었다. 근데 그 스케일 자체는 이제 기토는 음간이고 무토가 양간이기 때문에 스케일 자체를 비교를 할 수는 없겠죠. 무토가 기토보다 스케일이 훨씬 더 크고요. 기토는 상대적으로 현실적이고 꼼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기토보다 스케일이 조금 더 크더라도 어쨌든 간에 상반기 때는 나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좀 선택을 하고 이끌어온 그러한 무토분들이라면 하반기에는 주변 상황에 내가 맞추게 돼요. 주변 상황에 맞춘다. 기토분들은 그냥 나 중심으로 해서 신경 쓰는 범위가 넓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무토분들은 아예 나는 조금 내려놓고 주변 상황에 맞추면서 가게 돼요. 그래도 이제 현실적으로 보자면은 영역 확장과 결과를 이제 동시에 얻을 수 있으니까 주어진 일들이 있을 거거든요. 무토분들과 기토분들 모두 공통점이 계속해서 이제 외부 일이 생겨나요. 내가 일거리가 생겨나요. 처리해야 될 일이 생기고 내가 직접 나서가지고 내 삶의 전선에 서서 누가 대신해 줄 수 없거든요. 그러한 내가 직접 해결해야 될 일이 무토와 기토분들 모두 생겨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나가면서 대처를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우리 무토와 기토분들 2024년 갑진년 하반기 흐름 살펴봤고요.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서 저한테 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경금과 신금분들의 2024년 하반기 흐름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금과 신금분들 함께 비교 분석해 드릴 거기 때문에 따로따로 시청하지 마시고 한 번에 비교해 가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금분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신금분들은요, 상반기가 상당히 빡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상반기 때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상당히 고생을 했을 수가 있어요. 몸고생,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수 있겠다. 그리고 그게 신금분들이 사주를 열었을 때 화기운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금기운이 적으면 적을수록, 수기운이 또 적으면 적을수록 이런 몸고생과 마음고생이 상당히 많으셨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각지 못한 일도 겹쳐져 가지고 상반기가 상당히 정신없는 그런 나날들이 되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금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가 이제 2024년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갑진년이었죠. 갑진년 요 진토에 이제 입묘에 들어가는 그러한 물상이었어요. 입묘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무덤에 묻히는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상반기 때 더 힘드셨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하반기는 보다 자유로워집니다. 하반기의 흐름이 자유를 찾아요. 우리 신금분들이 드디어 입묘에서 조금 풀려나셔가지고 자유를 찾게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유롭게 날개를 펼칠 수 있고 하고 싶은 것들이 생겨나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경금분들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경금분들도 신금분들이랑 좀 비슷한 맥락으로 상반기 때 상당히 바쁘셨을 수가 있어요. 근데 좀 차이점이 우리 신금분들은 몸도 마음도 둘 다 다 힘드셨거든요. 근데 우리 경금분들은 약간 바쁜 느낌이 들어요. 바쁜 느낌이니까 당연히 마음도 힘드셨을 수 있겠지만 약간 외적으로 상당히 내가 많이 몸을 움직였다, 여기저기서 나를 자꾸 찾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일해요. 화기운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기운이 적으면 적을수록 이러한 바쁜 느낌은 상당히 더 많아졌을 수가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나 자신보다는 외부 환경이나 아니면 상황에 맞추어 나갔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외부 환경과 상황에 맞추어 나가다 보니까 나 자신을 잘 케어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화기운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러한 현상은 더 많아졌을 거고 건강에도 다소 문제가 생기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는 어떻게 되냐, 이러한 것들이 일정 부분 이상은 해결이 되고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 경금분들께 추천해 드리는 거는 하반기에 여유를 가지고 이제 여행이나 휴식을 취하셔야 된다. 그래서 특히 우리 경금분들 중에서 상반기를 너무너무 바쁘게 보내신 분들은 하반기 때가 진짜 여행이나 휴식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 때 그 여행이나 휴식을 취하지 않으면 또 내년에 바빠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경금분들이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하반기 때 온다라고 하신다면은 반드시 여유를 즐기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요렇게 우리 경금과 신금분들 2024년 갑진년에 하반기 흐름 살펴봤고요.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서 저한테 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임수분들과 계수분들 2024년 하반기 흐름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임수분들과 계수분들 같이 함께 비교 분석해드리기 때문에 따로따로 보지 마시고 한 번에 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영상 보시기 전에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계수분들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계수분들은요, 상반기 때 상당히 일이 많으셨을 수가 있어요. 상반기 때 소비도 많아요. 돈 나갈 일도 많았고 주변 상황들이 상당히 어지러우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너지 소모도 상당히 많았던 편이에요. 괜히 신경이 쓰이고 그로 인해 가지고 스트레스 수도 되게 많으셨을 수가 있는데, 우리 계수분들 같은 경우는 2023년이 이제 계묘년, 그리고 2022년이 임인년 해가지고 비겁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인간관계 부분에서 에너지나 스트레스를 많이 소비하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하반기 때도 어떻게 흐름이 되냐면은 하반기 때도 우리 계수분들이 인간관계 부분에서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인간관계 이슈는 있지만 내가 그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상반기보다는 생각 정리를 하거든요. 생각 정리를 하고 나 자신을 좀 챙기는 모습이 나타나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선택해서 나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계수분들은 하반기 때 조언을 드리자면 나 자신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나 자신을 챙기시고 자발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은 생각 정리를 해서 그쪽으로 밀어붙이는 게 좋으실 것 같다. 요렇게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임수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임수분들은 하반기 때 생각 정리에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하반기 때 생각 정리가 상당히 많이 되어 가죠. 그래서 계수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임수분들도 이제 상반기 때 상당히 정신이 없었을 수 있어요. 정신 없었을 수 있는데 그와 동시에 이제 정신이 없었던 것뿐만 아니라 임수분들 되게 힘드셨던 부분이 신금분들처럼 이제 입묘를 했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스트레스 쓰고 내가 약간 방향성도 조금 잃어버리는 그러한 현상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분명히 2024년도에 이루고 싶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의 방향성을 자꾸 잃어버리고 좀 약간 방황을 하는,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 방황이 발생을 한 거거든요. 그랬는데 하반기 때는 생각 정리를 하고 내가 나아갈 방향성을 찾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반기 때 원래 나한테 많았던 생각을 가지치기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요 방향성을 정하고 생각 정리를 할 때 내가 나 중심이 돼야 돼요. 타인을 신경 쓰기보다는 나 중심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자. 이게 바로 우리 임수분들한테 드리는 조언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우리 임수와 계수분들 2024년 갑진년 하반기에 흐름 살펴봤고요. 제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서 저한테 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